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궁금해할 만한 흥미로운 주제를 다뤄보겠습니다. 목성은 태양을 돌지 않는다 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얼핏 들으면 잘못된 정보처럼 보이지만 과학적으로 보면 꽤 정확한 표현입니다. 그럼 이 주제의 비밀을 파헤쳐볼까요? 우선 태양계의 기본 개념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태양계 행성들은 모두 태양의 중력에 묵혀 궤도를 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궤도의 중심이 정확히 태양 중심은 아닙니다. 왜냐하면 행성도 질량을 가지고 있어 태양과 상호작용하기 때문입니다. 태양과 행성 사이에 작용하는 중력은 쌍방향으로 이 때문에 태양도 약간의 움직임을 보이게 됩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목성 이야기를 해볼까요? 목성은 태양계에서 가장 큰 행성으로 전체 행성 질량의 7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거대한 목성의 중력은 태양에도 영향을 미치며 태양이 단순히 고정된 상태로 목성을 끌어당기는 것이 아니라 서로의 질량 중심, 즉 무게중심을 공통으로 도는 방식으로 움직이게 합니다. 그렇다면 이 질량 중심은 어디에 있을까요? 대부분의 경우 태양과 행성의 질량 차이가 너무 커서 질량 중심이 태양 내부에 위치합니다. 하지만 목성의 경우 이야기가 조금 다릅니다. 목성은 워낙 질량이 크기 때문에 태양과 목성의 질량 중심은 태양 표면 밖 약 5만 킬로미터 정도 떨어진 지점에 위치합니다. 이 지점을 질량 중심 또는 바리센터라고 부르는데요. 이 바리센터가 태양 바깥에 있다는 점이 바로 목성은 태양을 돌지 않는다라는 말의 과학적 근거입니다. 쉽게 말해 목성과 태양은 서로를 중심으로 공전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는 목성뿐만 아니라 다른 행성들도 마찬가지로 태양과 질량 중심을 공유하며 공전합니다. 다만 다른 행성들은 질량이 작아 이 질량 중심이 태양 내부에 남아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 현상은 단순히 흥미로운 사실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천문학자들이 외계 행성을 탐지할 때도 이 개념을 사용합니다. 별이 행성과 함께 질량 중심을 돌기 때문에 별의 움직임에 미세한 흔들림이 생기는데 이를 분석해 외계 행성의 존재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목성은 태양을 돌지 않는다는 말은 목성과 태양의 상호작용을 강조하는 흥미로운 과학적 진실을 담고 있습니다. 태양계의 행성들이 단순히 태양 주변을 도는 것이 아니라 서로 중력을 주고받으며 복잡한 춤을 추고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지 않나요? 오늘도 이렇게 흥미로운 우주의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 재미있고 알찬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